네, 어, 어느 사업을 하는 크리스찬이 이런 이야기를 어, 했습니다. 다시는 교인하고는 비즈니스를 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자면 그 형제들, 아, 크리스찬 그 형제들한테 너무나도 그 많이 속임을 당해가지고 어, 적어도 이제 교인이 아닌 사람들한테 속으면 착각은 없을 거라는 거죠. 그런 환상은 없을 거기 때문에 아, 다시는 이 믿는 사람들하고는 거래를 하지 않겠다는 그런 그 고백을 하는 한 사업하는 크리스찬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 여기 북미에서 이런 조사를, 미국에서 이런 조사를 했습니다. 비기독교인하고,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는 사람하고 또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어, 결혼의 그 행복 지수, 결혼의 만족도가 어떻게 나오는가, 이렇게 이제 설문조사를 해봤는데 어떻게 나왔을 것 같습니까? 아무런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을 믿고 참 사랑의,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또 그러한 결혼의 생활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배우고 듣고 그래 그런 사람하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 별 이제 차이가 없는 것을 아, 보았습니다. 근데 이제 도덕성을 놓고 조사를 해보더라도 아마 비슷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뭐 별로 다르지 않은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런 참 웃지 못할, 아, 그런 이야기를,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그 사람은 왜 이렇게 나쁜가? Why so evil? 교회 다니니까 그러지. Because he goes to church. 이런 이야기. 또 저 사람은 교회 다니는데도 착하대. 이런 이야기. He's, he's a good person despite the fact that he goes to church. 이런 정말 웃지 못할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 한국 교회의 어떤 신뢰도가 낮다는 이야기는 뭐 어제 오늘의 이야기 아닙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그 일반인 천 명을 대상으로 어, 설문조사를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지 않은 일반인들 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응답자 중에 그 칠십 퍼센트가 교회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인 그러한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아, 교회에 대해서 그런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고, 근데 교인들에게 똑같은 질문을 해, 해봤습니다. 교인 이백오십이 명을 대상으로 그, 어, 질문을 했는데 육십육 점 삼 퍼센트가 이제 긍정적으로 이제 대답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중에 이제 한 삼분의 일 정도는 교회를 다니지만 그 가운데 삼분의 일 이상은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인 그러한 인식을 가지고 있는 걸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교회의 그러한 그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이유, 원인이 뭔가? 그걸 이제, 아, 물어봤더니 뭐가 가장 큰, 다른 이유가 많이 있었지만 그 중에 가장 큰 게 뭐였는가 하면 그 목회자들 그리고 교인들의 그 생활 태도, 그것 때문에, 아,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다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찬인데 크리스찬처럼 살지 못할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물론 참으로 진실되게 아, 살아가고자 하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아, 있습니다. 아, 그러나 대중의 어떤 일반적인 그런 교회에 대한 인식이 부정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참 부인할 수 없고, 그런 그 인식의 가장 큰 이유가 뭔가 하면 바로 그 생활 태도, 말과 행동이 일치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러한 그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비즈니스 할 때도 그러고 거래를 할 때 모든 삶의 영역 속에서 우리 탐욕에 넘어가고 비-, 타락과 비리 그리고 거짓의 유혹에 넘어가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과 언행이 일치되지 않는 그러한 그 위선적인 모습을 아, 비춰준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 자보다 나으니라. 아, better the poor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the rich whose ways are perverse. 여기서 이제 성실하다는 말은 그 blameless, 그러니까 흠잡을 게 없는 그런 진, 진실된 그런 삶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 삶을 사는 게 말씀을, 말씀에 보면 그런 삶을 사는 게 아, 굽게 행하는 것. 아, His ways are perverse. 이 perverse ways, 굽게 행하는 건 무슨 말인가 하면 이제 두 길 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자면 겉으로는 막 정직하고 건전한 척 하지만 뒤에서 나쁜 짓 혼자 이제 다 하는. 개인이 그럴 수도 있고 뭐 기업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좋은 이미지를 보여, 보여주기 위해서 온갖 광고와 선전 플레이를 다 하지만 뒤에서는 막 노동자 착취하고 어, 온갖 비리와 불법을 행하는 그러한 기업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굽게 행하는 거라는 것입니다. 거, 겉으로는 막 거룩, 거룩한 척 하지만 보, 아무도 보는 눈이 없는 곳에서는 온갖 죄악을 범하는 그러한 삶, 그게 바로 굽게 행하는 거라는 것입니다. 여기 육 절 말씀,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Better the poor whose walk is blameless than the rich whose ways are perverse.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데 많은 사람들은 성실하든 굽게, 굽게 행하든 상관없고 부유한 것, 그러니까 being rich, 거기에 우선적인 관심이 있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인 목적, 그러니까 부만 얻을 수 있다면 어떤 수단, 방법, 과정도 정당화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소위 말하는 뭡니까? Pragmatism, 실용주의적인 이제 가치관인 것이죠. 이 세상을 보면 세상에 이제 많이 깔려있는 그러한 체제, 가치관 뭐 세 가지를 우리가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pragmatism, 실용주의. 그러니까 if it works, it's right. 성과를 거둘 수 있다면, 이게 통한다면 옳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돈만 벌 수 있다면, 이길 수만 있다면 어떤 수단과 방법도 정당화된다는 것입니다.
잡히지만 않으면 무엇이든 해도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가 우상이고 권력이 우상이면 이런 가치관 안에서 우리가 결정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업 차원에서도 할 수 있고 우리 개인 차원에서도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왜 이런 그 방법들이 받아들여지는가? Because it works. 왜냐하면 이런 게 성과를 거두고 목적을 이루기 때문에 그게 이제 우선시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뭐 자유주의, libertarianism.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해를 입히지만 않는다면 그 옳고 그른 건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내가 당신한테 해를 주지 않는데, 아무런 해를 입히지 않는데 내가 무슨 짓을 하든 당신이 무슨 상관이야. 이런 그 아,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마약을 피우든 코로 들어 마시든 당신한테 해를 안 주면 내가 이걸 이런 걸 하든 말든 무슨 상관인가, 이런 생각인 것이죠. 어, 성적으로 내가 어떻게 정말 그 타락된 삶을 살든 말든 당신한테 해만 안 주면 되지. 어볼션도 그거 낙태도 뭐 그 거기에 범주에 들어갈 수 있고 당신한테 해를 안 입히는데 내가 어떻게 하든 무슨 상관인가, 이런 그 아, 사상인 것이죠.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상대주의를 들 수 있겠습니다. Relativism. 그러니까 뭐 객관적인 어떤 진리, 기준 이런 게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느낌에 맞으면 그게 옳은 거고 내 어떤 주관적인 기준을 내 나름대로 세워놨는데 거기에 따라서 내가 결정한다는 것이죠. 당신 믿는 건 당신 믿는 거고 당신한테 적용되지만 그게 나한테도 맞는 거라고 강요할 수 없다는 것이죠. 내가 믿는 건 따로 있고 내 기준은 따로 있으니까 당신 당신대로 살고 나는 나대로 살고, 모든 게 상대적이라는 것이죠. 옳고 그른 게 없습니다. 모든 게 나의 경험, 나의 인식, 그리고 주관적인 어떤 그 기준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이런 어떤 사상들이 세상에 이제 널리 깔려있는 그러한 그 체제, 가치관입니다. 이러한 세상의 가치관 속에서 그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게 무엇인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성경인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옳고 그른 것이 있고 거기에 대한 기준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 기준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There's a standard, there's a absolute standard, the Bible says. 성경이 하라고 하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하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이죠. 거짓말 하지 마라. 진실을 말하라. 그러면 그렇게 살면 되는 것입니다. 도둑질 하지 마라. 부지런히 손으로 일해서 먹고 살아라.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탐하지 말라. 베풀 줄 아는 삶을 살아라. Don't be greedy, but be generous. 이런 말씀이 있으면 그 말씀대로 사는 게 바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이죠. 우리는 뭔가 하면 말씀주의라는 거죠. 말씀주의. 하나님께서 분명한 그 가이드라인을 주셨고 이를 따르는 게 믿는 자들의 기본적인 삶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고민은 뭔가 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고 가리지 않고 막 성과를 내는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진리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 말씀이 내가 지금 처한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돼야 되는지 그걸 가지고 고민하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성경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 지식 안에서 우리가 자라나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항상 기도하면서 성령님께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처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최선의 길이 무엇이고 올바른 길이 무엇인지 발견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를 높이는 삶을 살고 내가 믿는 자로서 살기를 원한다면 그러한 어떤 결단, 용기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분은 막 빨리 가려는 사람도 아니고 부, 부한 사람도 아닙니다. 성공하고 명성이 높은 그런 사람도 아니라는 것이죠. 본질적으로 말씀을 지키고 정의를 깨닫고 성실하게 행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그게 바로 오늘 말씀인 것이죠. 율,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그러니까 말씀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말씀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말씀을 지키는 자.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여호와를 찾는다는 정의가 무엇인지 깨닫는다는 것이죠. 정의를 깨닫는 자, 성실하게 행하는 자. 그러니까 그, 그 삶이 blameless한 그런 삶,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는가? 우리 마음속에 정말 말씀을 향한 사모, 정의를 향한 갈망, 그리고 blameless한 그런 삶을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소원이 있는가? 그게 문제라는 것이죠. 아니면 남들이 다 하기 때문에 나도 세상 풍조, 유행, 흐름, 흐름을 따라서 따라가는 그런 무리 중에 한 사람일 뿐인가? 그러니까 이 세상은 죄를 죄라고 하지 않고 진리를 진리라 하지 않는 이런 그 세상인데, 그래서 위선과 타락이 만연한 이 세상과 더불어 살아가면서 아무런 문제의식도 느끼지 않고 그냥 휩쓸려서 살아가는 그런 게 나의 모습은 아닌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교인이 아무리 많아지고 또 교회의 숫자가 늘어나도 뭐 많아지는 것도 아니지만 세상이 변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런 사람이 없기 때문인 것이죠. 다 뭐 세상이나 믿는 사람이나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똑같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찾고 거룩을 소원하며 몸부림치는 그러한 자는 찾아보기 힘들고 세상의 흐름, 가치관에 휩쓸려가는 사람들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세상을, 세상이 변해야 된다고 외치더라도 그것은 그냥 울리는 꽹과리에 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변화는 우리가 다를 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다 똑같으면 변화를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뭔가 하면 우리의 그 존재가 다르다는 말인 것이죠. 어둠밖에 없는 세상에서 나의 존재가 다르기 때문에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는 그러한 아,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다들 거짓을 쫓아가고 부정의 지름길을 쫓아가더라도 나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진리의 좁은 길을 가려 하기 때문에 내가 세상의 빛이 될 수 있다는 말, 말인, 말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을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평신도 중에서 이런 사람을 찾으시고 또 목회자 중에서도 그런 사람을 찾으십니다. 평신도 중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대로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것이죠. 목사 중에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대로 살고자 정말 목숨 건 그런 사람이 있는가 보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 바로 이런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노아, 노아가 그랬습니다. 노아는 세상의 조롱과 비웃음을 무릅쓰고 정말 고독한 그 진리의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햇빛이 오늘처럼 막 쨍쨍 내리치는데 그 아래서 그런 인생의 방주를 짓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삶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상과 죄악이 범람한 그런 이방 땅에 살았지만 믿음으로 살아갔습니다. 돌아갈 수 있었고 타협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본향을 바라보며 믿음의 순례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엘리야의 삶도 그랬고 예레미야 선지자도 그랬습니다. 거짓을 진리라 우기는 사람들, 진리가 거짓이 되어버린 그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선포하고 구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세상에 정말 낯선 자들이었고 환영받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야말로 세상의 그 가느다란 양심이었다는 것이죠. 한 줄기 빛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내가 엘리야의 하나님, 내가 바로 엘리야, 예레미야의 하나님, 내가 아브라함과 노아의 하나님이라고 일컬음 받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하늘의 한 성을 예비하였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하나님의 그 기준을 바꾸시거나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이 하나님의 기준이요, 이 땅을 향한 소원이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기준을 포기하지 않고 타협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과 기도의 뿌리 안에서 그 존재 그리고 그 인격이 연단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이 불고 폭풍이 몰아쳐도 뽑히지 않는 것처럼 세상이 온갖 바람을 불고 오면서 막 유혹을 하고 우리를 치려고 해도 말씀과 기도로 뿌려내려진 그런 깊은 겸손함과 자신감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왜 정의를 고집하시는가? 세상이 그런 타락과 비위 가운데서도 얼마든지 굴러가는데 하나님은 왜 정의를 고집하시고 또 진리를 고집하시는가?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안목으로 볼 때 그러한 정의, 그러한 진리만이 우리가 진정으로 살 길이기 때문인 것이죠. 서로 믿을 수 없는 사회, 정의와 진리가 무시되는 사회, 불법과 부정이 판을 치는 세상은 겉은 어떻게 보면 번스리를 하고 번영의 길을 달리는 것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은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스스로 지옥을 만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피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심판, 그 심판의 구덩이를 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이 세상의 그 소망을 보기 위해서, 이 세상에 남아있는 그 한 가닥의 빛을 보시고 심판의 불길을 돌리기 위해서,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러한 그 사람, 그러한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것이죠. 말씀을 지키는 자, 정의를 깨닫는 자, 성실하게 행하는 자, 이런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모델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플라토라는 그러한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그 예언을 했는가 하면 한 삼백 년 전쯤이죠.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삼백 년 전쯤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진정 어떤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진실된 그 사람이 진리를 선포하기 시작하면 이 사람은 막 눈이 다 뽑히고 십자가 처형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런 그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런 분이 나타났습니다. 세상에 진리가 무엇인지 선포하였고 또 내가 진리다, I'm the truth 라는 정말 터무니없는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플라토가 예언했던 것처럼 이분은 십자가에 처형을 당했습니다. 근데 이분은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지금도 나를 따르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He's still calling us to follow me. 그 조건이 아직 변한 게 없다는 것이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십니다. Deny yourself, take up your cross and follow me. 세상의 타락한 가치관과 유혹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런 소욕을 부인하고 정의와 진리의 십자가를 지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세상을 구원하실 분 예수님뿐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공의에 자신을 맡기시고 고난과 치욕의 길을 묵묵히 걸으셨습니다. 친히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의 죄를 감당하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사랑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품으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진리가 되시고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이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바로 이 예수님을 닮은 자, 닮기를 원하는 자, 예수님을 따를 자를 찾고 계신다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질 수 있는 일 퍼센트의 그 가능성을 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땅이 어둠 속에서 스스로 망하지 않고 부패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한 줄기, 한 줄기의 빛, 한 줌의 그 소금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진리의 향기가 흘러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 속에서 이러한 그 그리스도의 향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뿜어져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세상과, 세상의 가치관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는 그러한 역사가 있을 수 있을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